자, 이번 시간에는 수열의 극한의 활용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수열의 극한의 활용 문제는 제일 마지막 줄에 한번 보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는 이런 형식에서 이 지금 식, 이 limit 오른쪽에 있는 식이 n에 관한 식으로 표현되면 돼요. N에 관한 식. N에 관한 식으로 표현돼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SN이 SN이라고 표현은 돼 있지만 n에 관한 정확한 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 SN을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limit를 적용하면은 문제가 해결됩니다. 자, 그러면 SN을 한번 확인해 보면 SN이 지금 사각형 AN, AN 플러스 1, BN 플러스 1, BN을 연결한 그런 사각형이고 그 넓이를 SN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지금 이 사각형을 보니까 우리가 이 색깔 비치색 색깔의 이 도형을 보니까 얘가 지금 사다리꼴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다리꼴. 그러면 사다리꼴이니까 밑변의 길이를 BNAN이라고 하고 윗변의 길이를 BN 플러스 1, AN 플러스 1이라고 하고 그리고 높이가 이 사이의 간격, 얘를 높이라고 한다면 사다리꼴의 넓이 공식에 의해서 자, 선분 AN BN 플러스 선분 AN 플러스 1 BN 플러스 1 곱하기 높이, 높이는 BN 플러스 1 빼기 BN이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고 여기다 나누기 2를 해주면 바로 SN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쌤이 아까 뭐라고 했냐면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야 된다고 했으니까 자, 선분 AN, BN을 여기 보면은 BN은 X좌표가 0이고 AN은 X의 좌표가 여기서 보이다시피 N이니까 얘의 길이는 바로 N이 되고 플러스 선분 AN 플러스 1, BN 플러스 1은 BN 플러스 1의 X의 좌표가 0이고 그리고 AN 플러스 1의 X의 좌표가 N 플러스 1이니까 N 플러스 1이라고 쓰고 자, 곱하기 자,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BN의 Y좌표, BN의 Y좌표는 AN의 Y좌표하고 똑같아요. AN의 Y좌표하고 BN의 Y좌표가 똑같다. 자, AN의 Y좌표는 이 식에 X자리에 N을 대입해주면 바로 루트 n 플러스 1이 y좌표니까, 자, bn의 y좌표는 루트 n 플러스 1이고, 자, an 플러스 1의 y좌표는 bn 플러스 1의 y좌표하고 똑같은데 an 플러스 1의 y좌표는 이 식에 x자리에 n 플러스 1을 대입하면 되니까 루트 n 플러스 2가 바로 an 플러스 1의 y좌표입니다. 얘가 바로 bn 플러스 1의 y좌표가 된다. 자, 그래서 이 길이 bn 플러스 1 빼기 bn의 이 값은 루트 n 플러스 2 빼기 루트 n 플러스 1로 나타내면 되고, 자, 여기를 나누기 2를 곱하기 2분의 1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 놓으면은 얘가 지금 sn이 되고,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자, 분수 모양을 써서 루트 n분의 sn 얘를 이제 구하면 되는 거예요. 즉 이 2분의 1은 분모에 2로 내리고 얘는 없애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계산을 해야 되는데 부정형입니다. 부정형인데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부정형 어디가? 이 부분이 n자리 무한대를 대입하면 루트 무한대 빼기 루트 무한대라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부정형이고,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의 부정형은 반드시 유리화를 해줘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유리화를 해주면 식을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분모는 2루트 n 괄호 루트 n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n 플러스 1이 되고, 자, 분자는 2n 플러스 1. 자, 그리고 얘는 제곱을 해주면 합차 공식으로 해주면 n 플러스 2 빼기 n 마이너스 1이 돼서, 자, n하고 n이 사라지고 2 빼기 1이니까 얘가 1이 되니까 얘가 그냥 통째로 그냥 1이 돼서 곱하기니까 생략해도 된다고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분모와 분자를 비교해 보면 분자는 1차식이고 분모는 루트 n 루트 n이니까 얘를 그냥 여기에 분배 법칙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왼쪽에 다시 한번 써보면 2 루트 n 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2 루트 n제곱 플러스 n. 이 루트 n과 루트 n 플러스 2를 곱하면 루트 안에 것끼리 그냥 곱해주면 되고, 루트 n과 루트 n 플러스 1을 곱해도 루트 안에 있는 식 n과 n 플러스 1을 곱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한 다음에 분자는 2n 플러스 1이라고 쓰고, 자, 얘를 이제 얼마로 나눠야 되냐면 분모 분자를 동시에 n으로 나누어 주면 분자는 2 플러스 n분의 1이 되고, 자, 이 앞에 limit는 지금 생략해 놨는데, 자, limit를 쓰겠습니다. 자, 분모는 2 루트, 자, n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은 n제곱이 되니까 1 플러스 n분의 2. 자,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돼야 됩니다. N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n제곱이 되니까 1 플러스 n분의 1 이렇게 써서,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이 부분이 0이 되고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돼서 바로 4분의 2. 정답은 2분의 1이 정답입니다.